수원제일교회 담임하고 있는 박성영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먼저 예배를 시작할 때 오른손을 가슴에 얹고 올해는 특별한 소유가 되어 섬기는 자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선언을 통해서 모든 예배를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선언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기를 작정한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래서 CBS에 오면서 가슴이 설렜습니다. 왜냐하면 이 CBS가 우리나라의 최초로 세워진 민간 방송국 아닙니까? 먼저 좀 도착해가지고 자세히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예전에 제 꿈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감리교 신학대학을 들어갔는데 아버님이 철저히 목회하셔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 가운데 신학대를 들어갔는데 저에게 공부하고 싶었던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건축학입니다. 건축학 공부하면 참 재밌을 것 같았습니다. 또 하나는 신문 방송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수원제일교회 가서 리모델링을 하면서 건축학과에 들어가지 못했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문방송학과에 들어가지 못했던 꿈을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방송 아닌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그렇게 이루게 되면서 이 방송이라는 건 보통 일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방송, 이렇게 돼 있잖아요. CBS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오른손을 가슴에 얹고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한번 선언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른손을 우리 심장 위에 올리고 함께 선언하겠습니다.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람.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그런 인생길로 주님께서 불러 모아주셨습니다. 수원제일교회에서는 온라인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하는 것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방송을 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성경 통독 한번 해보자는 거죠. 1년에 몇 차례씩 하게 되는데 이게 몇 년, 몇 년, 몇 년씩 누적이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드라마 바이블, 드라마 바이블. 예, 드라마 바이블을 봤더니요, 100여 명의 연기자와 성우들이 동참을 하였고 오케스트라 배경 음악을 통해서 이 듣는 사람들이 귀에 쏙쏙 들려질 뿐만 아니라 성경 말씀과 함께 더불어 이미지를 넣어가지고 훨씬 더 성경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수원제일교회에서는 온라인 드라마 바이블을 시청할 수 있도록 한 주간 동안 또 12월에 또 예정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왜 그러면 드라마 바이블일까? 왜 드라마일까? 그것은 단순합니다. 성경이 구원의 드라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이 구원의 드라마인 덕분에 아마 그곳에 드라마 바이블이라고 하는 이름을 붙였던 것 같아요. 누구에게나 쉽게, 그리고 연속극이나 드라마를 보게 되면 다음이 기대되지 않습니까? 꼭 왜 그렇게 클라이막스에서 끝내고 다음 화를 시작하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성경 속에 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는데 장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CBS를 섬기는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여러분들께서는 성경의 장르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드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복음이 담겨져 있는 소식이니까 good news, 뉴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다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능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함께 나누게 되는 여러 가지 시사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성경에 대한 정의가 아마 다 다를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 속에 좋아하는 인물 한 사람쯤은 다 있으실 것인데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 성경 속의 인물은 누구입니까? 특별히 우리 김진호 사장님 누구를 좋아하세요? 요셉을 좋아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요셉 별로야 하는 분도 여기 계실 수 있어요. 사장님은 좋아하지만 요셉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제 안에 들어가는 확신 하나가 무엇이냐면 성경의 장르도 우리 모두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좋아하는 인물도 모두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철저하게 녹화가 아닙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녹화 방송이 아닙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생방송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는요, 철저하게 생방송으로 현재 진행형입니다. 과거에 수천 년 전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아니, 이제 이 땅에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의 말씀이 가득하지만 미래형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현재형, 현재 진행형. 사랑하는 CBS를 섬기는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원하는 여러분들, 현재 진행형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 고백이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하는 고백으로 함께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8월 24일 새벽 5시, 여러분 참 많이 준비하셨죠? 어떤 날이었습니까? 과거의 시간이 되었는데 창사 70주년 미스바 회개 성령 대성회가 있었던 날입니다. 저는 서울에 올라오지는 못하고 수원제일교회에서 방송을 통해 가지고요, 생중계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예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대각성 성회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목사님들이 나오셔서 말씀을 나누는데 눈물이 흐르기도 하고 찬양을 할 때 다시 가슴이 뛰기도 하는 그 은혜를 함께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시간과 공간을 초월했지만 분명히 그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셨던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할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면요, 야, 저 세트장 언제부터 차리게 되었을까? 저기 마이크 장비를 갖다 놓게 되었을 텐데 저 마이크 장비 설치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고생하게 되었을까? 이 대각성 성회를 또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기획하고 연출하고 소품을 준비하고 의자를 준비하고 또 큐시트를 준비하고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얼마나 애쓰고 얼마나 밤을 새우면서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을까. 그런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겁니다. 현장에서는 아마 생생하게 라이브로 소리가 들렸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중계가 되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고 그 다음에 밑에 자막이 쫙 한 줄 나오더라고요. 어떤 자막이었겠습니까? 현지 사정으로 인해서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혹시 지금 이 자리에 그 자리에 계셨던 분은 왜 하필이면 그 얘기를 또 해가지고 그때 악몽을 떠오르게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그게 만약에 녹화 방송이었다면, 만약에 녹화 중이었다면 그때 소리가 나가지 않았다고 컷했을 거예요. 우리 이 대목에서 다시 시작합시다. 만나는 교회 촬영을 해보니까요, MC가 진행을 하다가 스스로 컷을 하기도 하고 PD께서 컷을 하기도 하고, 저도 나와서 만나는 찬양이 뭐냐고 했는데 제가요 노래를 하나 잘못 불렀어요. 그랬더니 다시 부르자고 하더라고요. 다시 컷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컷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금은 생방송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생방송. 우리의 신앙을 생각해 보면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은 녹화 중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여전히 생방송입니다.
100% 준비하고 계획하고 철저하게 세트장을 점검했을 것이고 음향을 담당하시는 감독님께서 얼마나 수없이 음향을 체크했겠습니까? 카메라를 담당하는 촬영 감독님께서는 얼마나 이 카메라를 철저하게 준비했겠습니까? 라인을 준비하고 방송국 차가 와가지고 이 모든 중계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아마 하셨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실수로 인해서 현지 사정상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의 드라마를 지금 써 가시고 계시는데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까? 세트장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까? 소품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까? 마이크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까? 각본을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연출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것 세 가지가 있을 텐데 믿음입니다. 소망입니다. 사랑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다고 해가지고 죄송해요, 제 믿음이 지금 사정상 좋지가 않습니다. 잠깐 여기서 컷하고 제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제 지금 제 소망의 기대가 예전만 하지 못합니다. 잠깐 여기서 컷하고 지금은 녹화 중이니까 제가 소망이 생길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다툼이 있습니다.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라고 했고 주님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나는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하니 잠깐 컷하고 녹화 중인 것처럼 잠시 멈추고 그렇게 나의 사랑에 대해서 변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현재 진행형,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성경 속 인물 가운데 다윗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물론 요셉도 좋아합니다. 물론 사장님께서 요셉이 좋다고 해서 오늘부터 좋아하기로 작정한 건 절대 아닙니다. 요셉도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누군가의 성경 인물이 있을 텐데 오늘 시편 23편에 노래하고 있는 다윗을 통해서 지금은 생방송의 삶을 한번 간단하지만 묵상을 좀 해보려고 해요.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기도 하고 함께 읊조리기도 하고 우리의 위기의 순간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해 용기를 얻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마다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기도 합니다. 다윗의 삶을 생각해보면 어린 목동 시절이 있었어요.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어린 목동 시절에 그가 불렀던 찬양의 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요, 그 광야의 목동 시절은요, 참으로 무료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양떼들을 데리고 그 들판으로 나갔어요. 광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는요, 태양빛이 이글이글 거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양떼들은요, 각기 제갈길로 갑니다. 자기 마음대로 갑니다. 그럴 때마다 아마 목동이었던 어린 다윗은 소리를 쳤을 거예요. 그런데 이 무료한 시간을 달래기 위해서 그가 했던 것 하나가 있는데 돌 던지기였습니다. 돌 던지기. 지천에, 광야의 지천에 깔려져 있는 돌을 가져다가요, 물매를 하나 준비해 나가는 겁니다. 영어로는 slingshot이라고 이야기하죠. 물매를 가져다가 앞에 돌을 막 세워놔요. 여러분 비석치기 해보셨습니까? 마치 비석치기 하는 것처럼 물매를 막 던져갖고 확 던집니다. 재미삼아요. 심심하니까. 그러다가 노래를 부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런데요, 그건 단순한 놀이가 아니었습니다. 재미삼아 하는 게 아니었어요. 광야에는요, 언제 어디에서 맹수가 달려들지 모르는 격전장이었던 것을 기억한다면, 처음에는 무료하고 심심해서 돌을 집어다가 물매질을 합니다. 물맷돌 가지고 놉니다. 그러나 그 훈련을 통해 갑자기 다가올 위기의 순간에 그 물매질을 통해서 맹수를 쫓기 위해서 훈련하고 훈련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는 무료한 시간을 그냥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생방송 중이야. 지금은 생방송이야. 무료한 시간으로 지나지 않고 자기의 시간을 그냥 헛된 시간으로 보내지 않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것 사실은 그땐 생각하지 못했어요. 양떼나 잘 지키자. 막내로서 아버지가 가라고 하니까 그냥 갔어요. 그러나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각기 제갈 길로 가고자 하는 양떼들을 보면서 짜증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재미삼아 때로는 맹수가 달려올 것을 생각하면서 물매질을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했습니다. 그때 그 모습 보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불러 세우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9절부터 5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어떤 내용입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내용입니다. 칼이 없었어요. 어린 목동입니다. 대략 한 17살쯤 되었던 청소년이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의 손에는 돌멩이가 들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다른 손에는 물매가 들려져 있었습니다. 광야의 무료한 시간 양떼를 치면서 심심풀이로 또 재미삼아, 아니 맹수가 갑자기 다가오면 그 맹수를 쫓기 위해서, 또 저기로 저기로 도망치는 양 한 마리가 있으면 거기가 돌을 던져요. 가까운 곳에. 그래서 그 양이 다른 데로 가지 못하도록 했던 그 돌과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섭니다. 골리앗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그러나 그때 다윗의 입술에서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터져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려고 하는 생방송. 부름을 받았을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골리앗 앞에 섰을 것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했겠습니까? 돌을 주워다가 물매질을 연습하면서 비석치기를 하고 도망가는 양떼를 불러 모으고 맹수에게 그 물맷돌을 던질 때에 자기 자신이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대한 장수 앞에 설 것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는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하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고백을 통해 골리앗 앞에 섰고 골리앗에게 물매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물맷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이마에 맞고 그 거구가 앞에 엎드려지고 쓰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손에는 결코 칼이 붙잡혀져 있지 않았습니다. 골리앗이 쓰러진 그때에도 다윗은 고백했을 거예요. 지금은 생방송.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구원의 드라마의 생방송이라고 고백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미켈란젤로 아십니까? 미켈란젤로가 그렸던 천장화 천지창조를 아마 아실 것입니다. 또한 피에타상을 아실 거예요. 그런데 미켈란젤로가 지었던 조각 중에 가장 멋진 조각이 다비드상입니다. 다비드상. 그래서 조각 미남을 볼 때 우리는 다비드상처럼 생겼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의 얼굴이 좀 표정이 좋지 않은데 얼굴을 조금 활짝 펴시면 다비드처럼 바뀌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생긴 사람들을 볼 때마다 다비드상처럼 참 잘생겼다. 미켈란젤로가 1504년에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피렌체의 시뇨리아 광장에 설치를 했다고 그래요. 이 다비드 상의 크기가 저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중에 깜짝 놀랐는데 크다는 건 알았는데 5.17m랍니다.
5.17m. 어마어마한 크기죠. 어마어마한 크기. 그런데 그 다비드상의 전면을 보면 사실 얼굴이 보여요. 와, 너무 잘생긴 그 조각 같은 얼굴. 그리고요, 미켈란젤로가 이 다비드상을 만들면서 눈을 기가 막히게 조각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트의 눈동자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지나치는 부분이 있는데 다비드상 5.17m나 되는 그 다비드상을 세우기 위해 그 오른쪽 다리 뒤를 보면 무엇이 하나 이렇게 받치고 있냐면 그루터기 나무가 받치고 있습니다. 조그매요. 그러나 그 땅속에 깊이 뿌리를 박고 있는 그루터기 나무가 이 다비드상을 받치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손을 길게 늘어뜨리고 있는데 그 숨겨진 손 안에는 돌멩이 하나가 들려져 있습니다. 왼손은 어깨 쪽을 이렇게 향하고 있어요. 제가 약간 모양을 비슷하게 좀 내봤습니다. 어깨 쪽을 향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물매가 붙잡혀져 있고 그 물매는 왼쪽 어깨를 지나서 등 쪽으로 쫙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은 이글이글거리면서 하트 모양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래 미켈란젤로의 이 다비드 상을 우리는 포에마 걸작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을 이야기할 때마다 물맷돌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골리앗 앞에 섰을 때의 그 물맷돌이 아니라 최초의 물매질은 그가 무료한 시간을 보냈던 광야에서의 시간 중 재미삼아 짐승을 내 쪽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 혹은 쫓기 위해 양떼들을 관리하기 위해 그렇게 수없이 연습하고 연습했던 물맷돌이 승리의 아이콘이 되었고, 미켈란젤로가 다비드 상을 세우게 될 때에 다른 어떤 것을 다 표현하지 않고 오른손에는 돌멩이 하나, 지천에 깔려져 있는 돌멩이 아니겠어요? 왼손에는 가죽으로 만든 물매를 걸치고서 다시 전쟁에 임하는 그 모습을 그려냈다는 것을, 조각해냈다는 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서 다비드상 조각품으로 남아있지만 오늘 그 다비드상이 우리들에게 마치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방송 일을 하게 되면서 때로는 매너리즘에 빠질 때도 있고 내가 가진 사명자로서의 삶이 아니라 직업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냥 이 힘든 방송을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되나. 물론 이 자리에 한 분도 그런 분들이 안 계시겠지만 녹화가 잘 될 때도 있고 잘못될 때가 있고 갑자기 생방송 중에 현재 사정상 방송에 고르지 못하는 부분들이 생길 때가 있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는 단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생방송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들 또한 한 손에는 돌멩이를, 한 손에는 물매를 붙잡고 있었던 다윗처럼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위대한 신앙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생방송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는요, 연습이 없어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연습하고 또 녹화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 믿음이 연약하다고, 내 소망이 연약하다고, 내 사랑함이 부족하다고 컷할 수 없는 이 신앙생활의 현실을 다시 한번 깊게 들여다보며 오늘 다윗이 우리들에게 속삭여주는 그 한마디, 지금은 생방송, 지금은 생방송. 오늘 각자 맡겨진 자리에서 이 소리를 다시 한번 선언하시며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거룩한 사명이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명이 나에게 있음을 절대로 절대로 잊지 마시고 지금은 생방송이라고 하는 외침을 통해 하늘아버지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지금은 생방송임을 잊지 않고 철저하게 구원의 드라마를 써갈 수 있는 바르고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 지금은 생방송의 삶을 통하여 하늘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